당장 옆나라 북한에서도 부정선거로 독재를 또 접철한 베네수엘라에서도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독재하고 있는 중국에서도 아이들이 굶고 아사하고 죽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죠, 이거.
그래서 제가 지금 굶음으로, 자의적인 굶음으로 호소합니다. 제발 마지막 보루를 판사님도 정치인도 언론인도 사법부도 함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 애국시민 여러분들 함께 저와 싸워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몸 아픈 것은 잠깐 4일 굶은 이 고통은 윤석열 대통령이 8개월 9개월 동안 감옥에서 인권 탄압받으면서 고통을 받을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희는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 지키겠습니다. 함께 지켜주세요. 끝까지 함께 이 나라의 자유를 향해 싸우겠습니다. 윤 again! 윤 again! 윤 again! 윤 again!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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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